광주광역시에 사는 한상철 씨. 그의 하루는 냉수 마찰과 함께 시작된다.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찬물로 몸을 씻고 미지근한 물에 적신 수건으로 마사지하듯 닦는 게 벌써 40년째 지속되는 습관이다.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냉수 마사를 해요.
아이고, 아침 좀 추우시지 않으세요? 냉수 마찰하세요?
아, 상관없어요.
냉수 마찰과 함께 한상철 씨가 매일 아침 빼놓지 않는 것은 또 있다. 바로 팔굽혀펴기. 완벽하지는 않아도 근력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
하루에 몇 개씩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지금?
100번. 이걸 100개 해. 이걸 100개를. 100개 10분이면 끝나요.
아이고,
그거 뭐가 어렵습니까? 여러분도 해서요.
안 힘드세요?
아, 없어. 그런 게 뭐, 힘들면 어떻게 합니까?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셨네요?
만으로 92살이죠.
아니, 92살인데 몸이 이렇게 좋으세요?
예, 27년생.
아흔이 넘은 나이에도 젊은 사람들보다 왕성한 혈기로 하루를 시작하고 여전히 꼿꼿한 자세와 걸음걸이를 유지하고 있는 한상철 씨. 무릎 관절도 놀라울 만큼 건강하다.
소리 내거나 그런 거 없어.
걸어 다니시는 데는 어떠세요? 안 힘드세요?
아무 지장 없어요. 계단으로 나타난 게 엘리베이터 잘 안 타요.
아이고, 계단으로 다니세요?
예, 좋아.
안 힘드세요?
계단을 이거 걸어다니면 선하면서 이렇게.
노화로 인해 찾아오는 여러 증상들도 그에게선 찾아보기 어렵다. 깨알 같은 신문 글자도 돋보기 없이 술술 읽는다.
문재인 대통령은 8일 한중 중국 공산당 상무위원을 만나.
지금 신문을 읽으시는데 신문 다 보이세요?
네. 보인 게 있죠. 이거 지금 다 읽지 않아요. 아무리 적은 글씨라도. 야, 좁아야 돈 들어가면 안 나온다.
청력 역시 마찬가지. 그 흔한 보청기 한번 껴본 일이 없다.
안 산대야 나 그거 안 잃어버려요.
보통 나이 드시면 이제 뭐 당뇨, 그 다음에 이제 고지혈증, 고혈압 뭐 이런 거 있으신데
그런 거 안 켜봐. 안 킨다고 돈 든게.
이런 건강을 바탕으로 92세의 나이에도 여전히 직장 생활을 하고 있다. 매일 아침 10시면 어김없이 출근 도장을 찍는 그는 경력 33년의 보험 설계사다. 지금도 현장을 누비며 고객들을 만나고 사고를 처리하는 팔팔한 현역. 책상 위에 가득 쌓인 서류 더미들이 그의 엄청난 업무량을 말해준다.
고객분 한 몇 분 정도 지금 관리하시니까
1600 좀 넘을 겁니다.
뭐 사고 처리하면 현장도 가시고 그렇게 하셔야 되는데
예, 그래요. 가서 지도도 하고.
뭐 전혀 문제가 없으세요?
없어.
59세에 퇴임을 한 후 보험 설계사로 제2의 인생을 시작했다는 한상철 씨. 젊은 직원들보다 뛰어난 실적으로 그는 보험업계에서 손꼽히는 스타가 됐다. 지난 20년간 단 한 차례를 제외하고는 상을 놓치지 않았을 만큼 능력을 인정받고 있다.
실적이 좋아서 금상은 몇 사람 안 돼요. 98년도 막 한 번 빼고 지금까지 받아와서 게 20번 받았어요.
회사 내부적으로 보면 뭐 거의 상위 1, 2% 안에 들어야 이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요. 저희가 볼 때는 저희들보다도 목소리가 제일 크시고요.
예.
하시는 일에도 제일 열정적이셔서 젊은 사람보다 훨씬 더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예. 아.
계약을 성사시키는 것은 물론 유지하는 것이 중요한 보험에서 고객 관리는 필수. 구순이 넘은 나이에도 믿을 수 없이 또렷한 기억력으로 한상철 씨는 1,600명이 넘는 고객들을 한 명 한 명 챙기고 있다.
비결이라는 게 치매가 없다는 게, 기억력이 내가 또록또록하다는 게, 어디 산다, 풍암동 산다, 그까지 알아요. 직업이 뭐죠? 식당하고 인쇄업하고 그런 거 알아요.
다 기억이 나세요?
그걸 안 하면 유지가 안 됩니다.
우리는 동료 직원의 도움 아래 실제로 그의 기억력이 얼마나 정확한지 확인해봤다.
이런 걸 좀 말씀해 주시면 돼요.
예.
고객의 이름만 듣고 보험 정보를
뭐 괜찮으시겠습니까?
예.
맞춰보기로 했다.
서진,
서진, 화재보험 있고 자동차가 3건이나 있을 겁니다.
박용희 씨,
용희, 자동차.
예,
그 신도리코 사장입니다. 그죠? 도리코 있잖아요. 그죠?
예,
그 사장이에요.
세화개발,
해외개발, 일반화재,
문필순 씨,
장기.
장기보.
예.
선생님 지금 말씀하신 게 다 맞나요?
아, 예, 다 맞아요. 정확하게 알고 계세요. 그 뭐지? 실수했던 거를 너무 안 잊어버리셔가지고요. 1년 후에 그 전에 제가 실수했던 거를 정확하게 너 1년 전 언제 며칠 날 그것 나한테 틀렸었잖아. 이걸 정확하게 너무 제가 기억하고 계셔가지고요. 아, 힘들어요.
치매 걸리면 어떨까 두려워하는데 선생님 어떠세요?
나 생각해 본 적이 없어.
치매.
치매 치자도 내가 생각해 본 적이 없다고.
오늘도 신나는 라인 댄스에 푹 빠져있는 김기순 씨. 노래 제목처럼 나이가 대수일까? 칠순이 넘은 나이에도 늘 흥이 넘친다. 평소 김기순 씨가 즐기는 건 라인 댄스뿐만이 아니다. 고전 무용도 수준급인데 도전하고 배우는 걸 좋아해 취미가 많다.
그죠?
이것도 운동이잖아요.
네.
일단은 음악을 타니까 머리가 좋아지고 마음의 힐링도 되면서 육체의 운동도 되면서 아주 머리가 맑아지면서 좋아요.
하지만 이런 신체적 건강보다 더 놀라운 것은 김기순 씨의 뇌 건강이다. 집안에서는 그녀의 반짝이는 뇌를 증명해주는 각종 메달과 상장들이 가득하다.
금메달 2개, 은메달 2개.
4개씩이나 받으셨어요?
네.
아이고.
가가지고 4번 나가가지고 그냥 다 탔어요. 1등 하면 이거, 2등 하면 이거 이렇게.
별 기대 없이 처음 나간 기억력 대회에서 시니어부 금메달을 거머쥐었다는 김기순 씨. 이후 국내 대회는 물론 세계 대회까지 열리는 대회마다 참가해 매번 좋은 성적을 거두었다. 그녀가 기억력 스포츠 세계에 입문하게 된 건 아들의 적극적인 권유 덕분이었다. 나이가 들수록 떨어질 수밖에 없는 기억력과 혹시 모를 치매를 걱정했기 때문이다.
아, 됐습니다.
어머님 옛날부터 사람들 이름이나 전화번호 같은 걸 굉장히 잘 외우셨어요. 시니어 부에서도 나이가 많은 축에 속하시거든요. 그보다 나이 어리신 분도 많고 하는데 지금 제일 잘하시는 거 보면 기본 기억력이 있는 데다가 훈련까지 하니까 훨씬 더 잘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김기순 씨는 실제로 얼마만큼 기억력과 인지 능력이 좋은 걸까? 제작진은 몇 가지 방법으로 테스트를 해보기로 했다.
100개 단어 중에서 저희가 무작위로 20개 단어를 골라가지고 21번부터 40번까지 단어를 한번 외우시고, 그 외우신 다음에 저희가 어머니 기억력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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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무런 연관이 없는 100개의 단어 중 우리가 고른 20개의 단어를 5분 동안 열심히 외운 김기순 씨. 과연 순서대로 기억할 수 있을까?
순서를 한번 말씀해 주시죠, 그러면.
팔, 껌, 교회, 성취, 빨대, 컴퓨터, 황소, 용기, 꽁, 망아지, 깃, 밀가루, 투수, 여행가방, 나누다, 견장, 원형극장, 궁수, 행사, 떨림.
와, <laughs> 성단을 어떻게 다 하셨네? 그거 어떻게 그렇게 기억을 하세요, 그러니까?
그 머릿속에서 나오네요.
그대로 나와요?
네.
아, 대단하시네.
기억했던 게 나오네.
<laughs>
<laughs>
그렇다면 숫자는 어떨까? 역시 제작진이 무작위로 적은 숫자들을 5분간 외운 김기순 씨. 보기만 해도 어려운 문제들을 과연 제대로 기억할 수 있을까?
시작해 주시죠.
첫 번째 18, 4일, 95, 02, 75, 50, 35, 93, 73, 60.
와, <laughs> 야, 대단하시다.
내가 상상을 한다고.
아,
다 문제가 26, 77, 11 나왔으면은 비행기 26, 취침, 빼빼로 이렇게 기억을 한다고요.
예.
저는 멍 때릴 때는 없어요. 항상 외워요. 거리를 외운다든지
물건은.
예, 물건을 외워요.
나이가 들어도 뛰어난 기억력과 인지력을 보이는 두 사람. 이들의 뇌에는 어떤 특별한 비밀이 있는 것일까? MRI 검사를 통해 뇌의 위축 정도를 비롯해 구조적 변화와 특징을 확인해 봤다. 결과는 의외였다. 비슷한 연령대의 노인들과 비교해 큰 차이가 없는 상태. 두 사람 모두 뇌의 부피를 포함해 모든 면에서 그 연령대에 맞는 평범한 뇌를 갖고 있었다. 하지만 뇌의 기능을 알아보는 신경심리검사 결과에서는 확실한 차이가 있었다. 한상철 씨의 경우 사고의 유연성과 집중력, 충동이나 행동을 억제하는 능력 등이 좋았고, 김기순 씨 역시 사고력과 집중력, 기억력 등이 우수했다. 두 사람 모두 전두엽의 기능이 뛰어났다. 우리 몸의 관제탑인 뇌. 뇌는 언어, 감각, 운동, 기억 등 부위별로 담당하고 있는 기능이 다르다. 그 중에서도 앞머리 쪽에 위치한 전두엽은 기억력, 사고력 등을 주관하는 핵심 기관이다. 전두엽은 우리 뇌 중에서도 노화에 가장 취약한 부분으로 전두엽의 노화는 인지기능 감퇴를 일으키는 중요한 요인이 된다. 그래서 나이가 들어도 전두엽의 기능이 좋다는 것은 곧 인지기능이 좋다는 의미가 된다.
대뇌의 부피 자체는 그 나이대에 맞는 표준뇌를 유지하고 있으시지만 전두엽 기능은 굉장히 그 나이대에 비해서 우수한 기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기억력을 높이는 데 필요한 전략과 같은 다양한 전두엽 기능을 자극하고 훈련하는 활동들은 뇌 그 자체의 보존을 이제 증가시키는 데도 도움이 될 뿐만 아니라 그 작업을 하는 데 필요한 뇌 부위들 간의 기능적인 연결성도 강화시켜서 인지 기능을 오랫동안 나이가 들더라도 나빠지지 않도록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게 됩니다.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우리 몸은 서서히 늙어가는데 뇌 역시 마찬가지다. 노화가 진행되면서 뇌 부피가 줄어드는 이유는 뇌신경세포가 죽고 연결성이 약해지기 때문이다. 하지만 평소 여러 활동들을 통해 뇌를 꾸준히 자극하게 되면 뇌신경세포 간의 연결성을 강화시킬 수 있다. 이런 경우 노화로 인해 뇌신경세포가 일부 손상을 입더라도 인지기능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 다시 말해서 평소 다양한 자극으로 뇌 연결성을 강화시켜두면 일부 신경세포가 죽더라도 대신 일해줄 다른 신경세포들이 많기 때문에 나이가 들어도 인지기능이 떨어지지 않고 건강한 뇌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이다. 이를 두고 뇌의 인지 예비 용량이 높다고 말한다. 뇌의 인지 예비 용량이 높은 사람은 그렇지 못한 사람에 비해 인지 능력 수준이 높을 뿐 아니라 알츠하이머 치매가 찾아와도 훨씬 늦게 그 증상이 나타나게 된다.
치매의 위험을 결정하는 여러 요인 중에 가장 이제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뇌 예비 용량이라는 겁니다. 원래 아주 뇌가 풍부한 분들은 그 병이 설사 있다 손 치더라도 훨씬 일할 수 있는 뇌세포들이 많기 때문에 뇌세포가 죽어도 증상이 더 늦게 경하게 생기겠죠. 뇌의 예비 역량을 올리는 모든 활동들은 치매의 발생을 막거나 지연시키는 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기억력이 뛰어난 김기순 씨 역시 평소 뇌를 자극하는 활동들을 꾸준히 해왔다. 그중 하나가 바로 뜨개질. 그녀의 손끝에서 탄생한 작품들은 하나의 예술 작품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창의적이고 수준이 높다.
손은 겉으로 드러난 두뇌라고 그러잖아요. 이게 내 뇌를 젊어지게 하는 거. 내 뇌를 젊어지게 하는 작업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캐나다의 신경학자 와일더 펜필드가 만든 뇌 지도에 따르면 우리 몸의 여러 기관 중에서 뇌에 가장 많은 자극과 영향을 주는 것이 바로 손이다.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김기순 씨는 뜨개질 외에도 평소 손을 움직이는 여러 활동들을 하며 뇌가 녹슬지 않게 노력해왔다.
비가 와서 내려옵니다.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 이거 못하는 사람은 못해요. 이거 단순한데도요. 못하는 사람은 못해요. 내려올 때 이거 못하고 올라갈 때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근데 이것만 바꾸는데도 이거 못하더라고요. V가위, 총가위, 총가위, V가위, 총가위, 총가위, V가위 바꾸고 바꾸고.
틈틈이 양손의 가위 모양을 번갈아가며 바꾸거나
이쪽으로 갔다, 이쪽으로 갔다, 이렇게 바꿔가면서 이렇게 바꾸죠.
엄지와 새끼손가락을 반복해 바꿔보는 것도 뇌에 자극이 된다고 한다.
이렇게. 이렇게. 뇌는 쓰면 쓸수록 좋아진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쓰니까 자꾸 더 기억하게 되고 난 치매 안 올 것 같아요. 안 올라고 지금 이렇게 발버둥을 치잖아요.